야, 그 나도 잘 기억은 안 나는데 그냥 거실에 엄마 트렁크가 쌓이면 엄마가 늘 이상한 그 외국어로 남자랑 전화하더라. 나중에 알았지. 엄마 트렁크가 거실에 쌓이면 엄마가 집 나가는 거라고. 그래서 난 매일 기도했던 것 같아. 비행기가 사고가 나도 되고 할머니가 돌아가셔도 좋으니까 제발 제발 엄마 집 나가지 말라고. 근데 그 기도 안 들어주더라. 엄마가 진짜 마지막으로 집 나가는 날에 또 꼴에 엄마라고 날 안아주더라. 넌 내가 엄마 바람난 거 어떻게 알았는지 알아? 그 엄마한테서 항상 이상한 냄새가 났어. 지금도 그 냄새는 잊혀지지가 않아. 뭔 냄새인지 잘 모르겠는데. 근데 내가 집 나간 것보다 엄마가 집 나간 것보다 더 화났던 게 뭔 줄 알아? 아빠. 아니, 와이프가 바람나서 집 나가는데 어떻게 웃으면서 안녕 그래? 난 지금도 아빠가 이해가 안 돼. 나는 아빠 무릎에 누워서 울면서 떼쓰고 있지. 아빠도 힘들었을 거야. 근데 아빠가 그때마다 나한테 뭐 해줬는지 알아? 영화 보러 갈래? 맛있는 거 먹을까? 놀러 갈까? 그러면 난 또 좋다고 그냥 아빠랑 잘 지냈어. 그렇게 아빠와의 시간에 적응해 갔지. 아빠 보고 싶다. 나는 그때 아빠가 경제적으로 어렵다는 걸 절대 몰랐어. 알 수가 없었지. 아빠가 나한테 말도 안 했고 뭐 말한다고 이해할 나이도 아니었고. 근데 내가 그걸 알 때쯤에 엄마가 다시 왔어. 근데 엄마가 나 보자마자 뭐 했는 줄 알아? 대뜸 안더라. 그리고 하는 말이 딸, 엄마 안 보고 싶었어? 난 그 말에 대답을 못했어. 화가 나지도 않았고 보고 싶었던 것도 아니었고 슬펐던 것도 아니었고 그냥 진짜 아무런 감정이 들지 않았거든.